작은 나눔이 만드는
희망찬 대한민국!
나눔의 힘! 와! 네, 여러분, 저희가 우리 이십 대 대학생들이 나눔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 뭐랄까 약간 어려워하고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생각을 조금만 다르게 하면 이제 우리 주변에서 충분히 나눔을 실천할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주변 사람들부터 돌아보자 하고 선물 전당식을 준비했습니다.
와, 선물 전달식이다.
저희가 더 의미 있게 선물을 하고 나눔을 하기 위해서 사회적 기업에서 이렇게 각자 선물을 사와서 어, 이렇게 서, 서로에게 선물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지연 씨 선물부터 한번 봐볼까요?
네. 저는 유정 씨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두 개는 양말인데요. 유정 씨가 수족냉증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laughs> 여름에도 꼭 양말을 신으시더라고요. 땀이 많이 나니까.
아.
유정 씨가 그 블루투스 이어폰을 항상 착용을 하고 다니더라고요.
아, 그 콩나물. 네, 콩나물. 예, 예.
오늘도 끼고 이제 그게 케이스가 워낙에 다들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잃어버리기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약간 유정 씨만의 아이덴티티가 <laughs> 될 수 있도록 어, 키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유용하게 잘 사용해 주세요.
오.
그럼 이제 제 선물 한번 까볼까요?
네.
아, 제가 진짜 지연 씨 보면서 놀란 게 저도 지연 씨 주려고 양말을 사왔어요. <laughs> 와, 아, 이렇게 통해버렸습니다.
이건 운명이다.
저는 양말을 왜 샀냐면 지연 씨가 저번에 양말에 구멍이 뚫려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예쁜 양말 신으시라고 사왔고요.
아, 감동입니다.
네.
어, 또 하나 더 있는 거 또 소개해 주시죠.
하나 더. 네. 지연 씨가 평소에 되게 블링블링한 귀걸이 많이 하고 다니시거든요.
아, 지금도.
네, 지금도 되게 반짝반짝하죠. 그래서 이렇게 귀걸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지연이만 주는 게 아니고 이런 상품을 사면은 뭐 위안부 할머니나 그런 학대 아동 이렇게 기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서 제가 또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감동이죠?
제 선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선물 일단 크, 크기부터 남다르지 않습니까?
네, 제일 커요.
굉장히 거대하지 않습니까? 먼저 첫 번째 디저트, 아모 가게에서 산 이제 감귤 젤리입니다. 감귤 젤리.
귤. 또 제가 저한테 의미 있는 과일이 귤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런가요?
유빈 씨가 감귤 소녀거든요.
아, 그래?
저희 과에서 귤로 불리고 있습니다.
<laughs> 또 그리고 이제 젤리는 이제 또 많이 다 알아요. 많이 다 알아요. 예, 쿠키입니다. 이거는 쿠키 삼 종 세트예요. 이게 밸런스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맛있게 드셔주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도 제, 저는 한번 가리고 여러분들의 리액션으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꺼내보시죠.
짜잔!
볼게요. 오!
오, 예쁘다.
이것도 탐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오!
이거 이거 휴대폰 케이스 아니에요?
눈이 커졌어.
맞죠? 휴대폰 케이스 맞습니다.
와, 미쳤다. 휴대폰 케이스 비쌀 텐데. 어.
제가 큰 나눔을 <laughs> 열심히 하고.
그러면 휴대폰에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안,
잠시.
잠깐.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
뭐가 안 맞는데?
<laughs> 저게 뭐야?
아니, 잖아요. 아.
아니, 유빈 씨.
아니 아니 이제 보니까 애초에 카메라 구멍이 다르네. 이거 뭐야? 어,
네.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 그 그 공책팔인 거 알, 알고 알고 샀다고요? <laughs>
제가 이거에 대해서는 편지를 썼, 편지를 준비했거든요, 또.
편, 편지를 읽으면은 이게 갑자기 그 공책팔 버전으로 변신하나요?
아, 이렇게 다단 변신을?
한번 일단 읽어보세요.
음.
예, 일단 읽어보라니까 읽어보겠습니다. To 정훈 선배. 정훈 선배 안녕하세요. 어, 제가 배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는 오, 되게 되게 좀 뭐랄까 되게 뭉클하네요. 네. 예쁘게 다시 포장을 해서 다시 나눔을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